마라나타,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. 순례의 길 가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철든 신앙인의 모습이다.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갑자기 겨울이 왔고 또 가을이 오고 이렇게 계절이 순식간에 바뀌면서 최근에 제가 막 하나님 부어주신 은혜를 생각해 보면서 계절이 빨리 바뀌니까 은혜도 막 쏟아지는구나. 그러면서 제가 조금 철이 드는 것 같다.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여러분 혹시 철 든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생각해 보셨나요? 지난주에 갈렙이 내가 팔십오 세로 돼 아, 힘이 똑같다. 저산지를 내게 달라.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갈렙의 그 말은 어땠을까요? 아, 철이 없다. 그렇게 말했을지 몰라요. <laughs> 그렇죠? 왜냐하면 철이 든다는 것, 그건 이제 계절을 의미하고 쉽게 얘기하면 나이, 나이 들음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. 보통 우리가 이제 어, 아우, 쟤는 철이 없다. 철이 덜 들었어. 또 때로는 아이에게 철이 너무 일찍 들었어. 어떤 경우에 이런 말을 하죠? 나이보다 더 어른스러울 때, 아, 철이 좀 일찍 들었다 라고 그렇게 표현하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은 몇 살에 철이 드는 걸까? 라고 했을 때 정의가 확실치 않더라고요. 남자는 군에 갔다 와야 조금 철이 들고 장가 가서 자식을 키워봐야 철이 제대로 든다. 여자는 시집가고 아이를 낳아봐야 철이 든다. <laughs> 거기서 이제 사십은 넘어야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불혹이라 그래서 철이 든다고 그렇게 보통 표현하잖아요. 아주 쉬운 의미로 철 든다는 것은 이 철이 정말 우리가 말하는 그 쇳덩어리가 아니라 계절할 때, 사시사철할 때 철이니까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을 이제 많이 겪으면서 나이를 먹는 것, 그것이 기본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나이가 들어도 어, 나이값을 하지 못할 때는 철이 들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닐까요? 이런 말도 있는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? 스물에는 세상을 바꾸겠다고 돌을 들었고, 서른에는 아내를 바꿔놓겠다며 눈초리를 들었고, 마흔에는 아이들을 바꾸고 말겠다고 매를 들었다. 그리고 쉰에야 바뀌어야 할 사람이 바로 나임을 깨닫고 들었던 것들을 모두 내려놓았습니다.
이거를 적용해 보면요, 내가 뭘 해보겠다, 내가 무엇을 하겠다고 하는 사람은 아직 철이 덜 든 것이고 <laughs> 내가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걸 내려놨을 때 비로소 철 들은 것이 아닌가. 그래서 사람은 죽을 때가 돼야 철이 든다. <laughs> 그런 말하고, 철 들면 사람이 죽는다. 죽을 때 완전히 철이 드는 거잖아요. 그렇다면 우리가 보통 성화는 마지막 과정이 죽음이라 그래요. 죽을 때 진짜 거룩해진다고 하거든요, 책은. 그러니까 철이 든다는 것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성화와 연관이 있지 않을까. 근데 그렇게 생각해 보는 거죠. 이건 뭐 누구도 그런 정의를 내린 건 아니죠. 아주 쉽게 공통적으로 철든다는 걸 표현할 때 사리를 분별하여 판단할 수 있는 힘을 철이라 그러고, 그래서 결국 그것은 상대방을 이해하고 알아주는 태도다. 그러니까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아직 철이 덜 든 거고, 이웃중심의 삶. 근데 그것도 성화라의 과정을 예수를 닮았을 때 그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철저히 나 중심인 사람은 아무리 나이 먹어도 철이 덜 든 것이고 <laughs> 하나님 중심, 이웃 중심으로 바뀌면 철이 들었다고 말할 수 있겠죠. 신자도 철든 신자가 있다. 하나님 마음을 알고 그 뜻을 받들어 섬기는 사람이 철든 사람이다. <laughs> 그래서 자녀가 부모의 마음을 알 때 이제 철이 들었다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할까요? 성경은 이제 이런 표현을 쓰죠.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다. 젊은 자의 영화는 그 힘이, 그 정자 영화는 그 힘이요. 늙은 자의 아름다운 것은 백발이니라. 한마디로 젊을 때는 힘이 있어서 아름답고 나이가 들어서는 백발 때문에 아름답다는 거죠. 그러고 보면 이 갈렙이요. 갈렙이 팔십오 세인데 아직 힘이 똑같다라는 것은 이 성경에 비하면 아니면 좀 이게 철이 없는 게 아닐까요? 그런데 갈렙의 그 고백 속에는 뭐가 있는 거죠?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이미 사십 대 알았고 팔십오 세까지 그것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죠. 백발이란 수많은 연륜과 경험을 통하여 얻은 지혜를 말한다. 나이가 들어서 아름다운 것은 그 지혜 때문이다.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. 성경은 얘기하잖아요. 마지막 하나 더 보면요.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인생의 계절 속에서 아름다움의 능력을 보여주는 철든 인생이 될 수 있을까요?
그것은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시작되었으며 어떻게 끝이 나는지를 제대로 알 때 가능하다. 우리 인생은 하나님 은혜 때문에 시작될 수 있었고 그 은혜 때문에 앞으로도 살게 된다. 당연한 것 하나도 없음을 깨닫고 모든 게 은혜임을 깨달으면 철들기 시작하는 거죠. 근데 이제 그 모든 것이 은혜라는 것이 머리만의 고백이 아니라 정말 가슴으로 느껴지고, 그랬을 때 내가 한 모든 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주님이 하신 것이니까 팔십오 세가 돼도 주님이 하시면 얼마든지 가능하다. 그게 한편은 믿음이지만 우리 세상 표현으로는 철이 들었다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닐까요? 제가 스스로 이제 철이 좀 드는 것 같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요. 아, 이번 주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처음 개척할 때 백발부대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참 그분들이 그 연세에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게 얼마나 어려웠을까. 물론 많은 분들이 예, 새로 지은 안산동산교회가 멀기 때문에 남아있는 경우도 있었지만, 그러나 어르신들이 거리 때문에 뭐 교회를 옮기고 그런 분 아니잖아요. 그런 면에서 하나님이 우리 어르신들의 마음을 주장해서 기쁨의 동산교회 기초를 쌓게 했다. 그게 십오 년 지나서 그렇게 감사하게 느껴지나 이제 철이 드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결정적인 제가 이 제목을 든 것이 오늘 새벽기도 설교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정복을 마치고 요단 동편에 기업을 달라고 했던 두 지파 반이 돌아가면서 이제 제단을 쌓았잖아요. 그걸 오해해서 막 같이 전쟁을 벌이려고 했던 그들이 찾아가서 대화를 하고 그들의 말을 듣고 나서 자기들이 오해했다고 인정하고 그리고 이제 싸움을 하지 않았거든요. 그러면서 고백이 하나님 우리 모두를 살리셨다. 저는 십오 년 이 목회를 하면서 수많은 성도들이 서로서로 오해하고 막 싸우고 갈등하고 그러면서 교회를 떠나고 싶었다. 그런 고백들을 하는 걸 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태까지 남게 하신 것, 또 화해하고 또 함께 일하게 하신 게 다 은혜구나. 그러니까 한 분 한 분이 다 은혜의 주인공들, 간증의 주인공들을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제가 막 어, 연달아서 이런 걸 깨달으면서 하루 사이에 겨울이 오고 다시 가을이 오고 이래서 계절이 빨리 바뀌어서 철도 빨리 드는가 이런 생각을 해본 거죠.
<laughs> 결론은요, 제가 은혜를 하나님 앞에 많이 받고 있고 비로소 정말 깨닫는 것이 최근 들어 많이 있습니다. 예, 제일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는 손자가 깨닫게 하는 것 같아요. 뭐 손자가 뭘 주는 게 없잖아요. 근데 아버지 때는 제가 잘 몰랐어요. 우리 예은이, 예찬이 키울 땐 몰랐는데 손자를 보면서 참 저 한 영혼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랑과 섬김이 필요했나. 그런 걸 볼 때 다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했다가 우리 교회 오신 분들이 또 너무 감사하고 그분들을 그래도 든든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개척교회 목사님들, 또 작은 교회 목사님들, 또 때로는 뭐 여러 형태의 목사님들이 얼마나 수고하고 애썼을까. 그러니까 그런 것들 나는 이제 어떻게 거저 누리는 거니까 정말 감사하다. <laughs> 모든 게 다 감사하고 은혜고 그래서 행복하다. 느끼는 게 철이 드는 것 같아요. 지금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아직 철이 안 든 것이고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<laughs> 다 주님이 하셨음을 인정하니까 진짜 철이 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빨리 철이 들어서 <laughs> 행복하다고 고백하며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.